아니 이거 어떻게 왔다 갔다 그래요 이거. 왔다.
안녕.
어, 아, 아우, 찾았다. 찾았다. 아우, 찾았다. 아, 내 이름은 꼬예유. 정말 미래가 창창한 백수지. 아이, 뭐 오늘도 상쾌하게 뭐 산책이나 갔다 올까? 아, 뭐. 아, 이 쨍쨍한 것 봐. 해가 쨍쨍하니까 내 미래도 쨍쨍한. 뭐 이상한 사람인데.
어, 잘해!
어, 난 아니겠.
오, 오, 자네 얼굴이 히어로상이야.
왜, 왜요? 왜요? 네? 에? 에? 어, 뭔 소리지?
내가 이거 이렇게 명함 줄 테니까 꼭 연락하도록 해, 알았지?
네? 에? 네? 아니 저 싫어요. 아니 저, 아니 저기 누구신데?
아유, 아유, 그럼 나 갈게, 안녕.
누구신데요? 저기요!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뭐 이상한 사람. 아이, 오늘 칠이나 있어야겠다. 아이씨, 집에서 그냥 게임이나 하다가 잠이나 자야지. 에이, 뭐 이, 처, 처음부터 이상한 사람 만났어? 나가자마자. 에이씨. 나! 아! 잘 잤! 아! 꿀잠! 아! 어, 잘 잤다. 어우, 개운해. 아, 근데 어제 뭐 이상한 사람이 나한테 막 뭐, 뭐라 했지? 당신은 뭐 이, 이, 이 나라 뭐라 했지? 아, 기억도 안 나네. 아, 하여튼 이상한 사람 만나가지고, 씨. 아, 나 빨리 배고픈데 그냥 먹을 거나 사러 갔다 와야지. 아, 저기 마트나 갔다 와야겠다. 아휴, 부릉, 부릉, 부릉. 부릉, 어, 뭐 전화? 여보세요? 예, 저 그런 사람 아닌데요?
어디선가 악의 무리의 목소리가 들린다.
어?
나 히어로.
번호는 맞는데 사람은 아니에요.
그 악의 무리를 무찌르러 이곳에 내려가겠구만. 좋아, 여기구만. 아! 아! 어, 뭐야?
잘 모르겠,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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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악의 무리 녀석. 아!
아이, 저,
범인은 꼬예유. 아.
저, 저, 저기 괜찮아요?
꽤.
아! 아! 뭐야, 방금 저 사람 막 하늘에서 떨어져서 뭐라 그랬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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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의 머리 뭐라 그래? 아, 저기요! 정신 차려요! 아이씨, 경찰, 경찰서, 경찰서, 경찰. 아니, 뭐 경찰이 없어, 경찰서에! 아이씨, 아, 아, 모르겠다. 아이씨, 그냥 여기다가 써놓고 가야겠다. 나 지금 바쁜데. 아이, 뭐, 먹을 거 사러 갔다 와야 되는데. 아이씨. 아이, 자, 여, 여기 제가, 제가 사람을 쳤어요. 번호 공일공 땡땡땡땡 땡땡땡땡. 아이씨, 에이, 모르겠다. 가야겠다. 이씨, 이씨. 아이, 사람을 쳐버렸네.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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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이래? 어, 이거 자동차도 지금 뭐 말도 안 듣고 이거 자동차 때문이야. 절대 내가 고의로 사람을 친 게 아니라고. 아이, 뭐 갔다 와서 어떻게 뭐 처리 되겠지. 저기 내 전화번호도 적어놨으니까 알아서 뭐 연락 올 거야. 아, 근데 마트 왜 이렇게 멀어? 아, 참. 자동차 이거 나 백수라 이제 이 자동차 어 연료값도 없는데 큰일 났네. 아, 씨, 어디 근데 어디였지? 여기, 아, 저기 엘,
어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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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아, 그 아줌마냐? 저 왜요?
지금 큰일이야, 큰일, 큰일.
아, <laughs> 때리지 마요. 왜, 왜요?
<laughs> 너 지금, 저 지금, 어?
<clears throat> 네.
우리 지구에 외국 세, 외국 생명체란다. <laughs> 외계 생명체가 왔는데.
<laughs> 저기요! 박사님 말 제대로 하세요!
<laughs> 우리 지금 지구에 외계 생명체가 왔는데, 지금 맞서 싸워줄 히어로가 더 필요하다네.
네.
그러므로, 어?
저는 빠지겠습니다.
어. 아, 뭔 소리야. 그러니까 너도 이제 좀 있으면 히어로 선배님이 오실 거야. 너도 이제 훈련을 한 다음에.
저는 히어로 한, 그, 저, 히, 히어로 한, 한다고 한 적이 없는데요, 저는?
<laughs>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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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너한테 선택권 따위 없어. 그러니까 좀 있으면 선배님이 오실 거야. 넌 이제 훈련을 해야 돼. 알겠지? 일로 와.
아, 아, 저 마트 갔다 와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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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봐. 어, 잠시만. 어, 여보세요? 네?
뭐야? 아이씨.
히어로가 죽었다고요?
어?
저, 아, 일단 알겠습니다.
어? 어? 내가 친 사람이 설마 아까 막 저, 저, 제가, 저, 저 박사님!
예.
그 혹시 그 히어로 이름이 그, 그 약간 좀 쫀득쫀득하게 생기고 줄무늬 있고
어어어, 어어어, 알아?
그분 제가 교통사고로 쳤습니다.
야, 일로 와.
아!
니? 너 임마!
아! 어, 쳐대지 마!
<laughs> 아니야.
저, 그럼 어떡해요, 저?
응, 응. 그러면 너가 대신 바로 투입될 수밖에 없겠군. 훈련을 하자.
네?
일로 와.
저 외계 생물체랑 싸우기 싫은데요?
아니, 근데 네가 히어로를 쳤잖아.
아니, 그건 어쩔 수 없었죠.
아니, 어쩔 수 없었으니까 너가 외계 생물체만 이렇게 뚜시다시 하고 오면 돼. 알겠지?
그러면 저 이제 히어로 같은 거 안 해도 돼요?
아니?
진짜 선택권이 없구나. 갑시다.
아니. <laughs> 따라, 따라와, 따라와. 너 훈련해야 돼.
이거 어디로 갑니까?
일로 와. 여기, 여기. 나 사실 여기 길 잘 모르니까 잘 따라오도록 해.
아, 박사님 모르면 어떡해요?
원래 박사는 그냥 한 곳에서 조용히, 어? 하는 거라고.
<laughs> 연구만 하는 거다. 아이,
어, 그렇지. 어, 옥상 어떻게 올라가? 아, 저기구나.
괜히 따라온 것 같은데. 아, 그냥 마트나 갔다 갔다 올려. 아니, 뭐 난 왜 이러는 거야? 어, 그냥 이상한 스팸 전화 와가지고 받았다가 어, 씨, 히어로 다치고 있고. 아, 근데 여기 건
뭐 이렇게 말이 많아. 그냥 빨리 올라와, 이씨.
건물인데 사다리가 있네요.
<laughs> 당연하지. 우린 엘리베이터 같은 거 없어.
어, 저건 뭐예요?
자, 이거는 바로 너가 훈련을 해야 되는 건데, 이거 굵기가 장난 아니야.
에? 와, 두께. 이거 옵시디언.
장난 아니지?
이거 뭐 어떻게 해요?
자, 이거를 너가 손으로 뚫어버려야 돼. 매우 힘들고 고달프겠지만 이걸 해야지만 넌 힐로, 히어로가 될 수가 있어.
이걸 이거를 맨손으로 뽀개놔야
어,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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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저 집에 가면 안 돼요?
아, 뭔 소리야. 빨리 해. 내, 내가 며칠이고 기다릴 수 있어.
아, 이걸! 아, 에이, 이거 뭐 어떻게, 아, 이거 돼, 손 한번 툭 쳐볼까? 아, 툭?
어? 어?
어, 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 뭐지?
이거 뚫려, 뚫렸는데요?
어! 어, 너, 어, 그, 야, 여기서 훈련이 끝난 게 아니야!
아, 뭐야 이거 스- 스폰지처럼 그냥 뚝뚝 뚫려.
아,
뭐야?
어, 쟤, 쟤 뭐 하는 애지? 이상하다.
뭐야? 뭐야, 어디가, 어디로 가요?
잠깐만. 자, 이제
네.
여기 뛰어내려, 일단.
죽어요.
안 죽어. 안 죽어. 괜찮아.
아!
어, 죽니? <laughs> 아니야. 아무 일도 없었어?
네? 어, 네, 네. 아, 아이, 아이, 다리가 아프네. 아, 아, 네, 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난 메르시야. 널 살렸어.
네, 다음은요?
자, 다음은 이제 민첩성을 키우기, 키우기 위해서 이거 보이지?
네. 어디까지 이어져 있는 거야?
보여?
네.
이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너의 민첩성을 길러줄 거야.
또, 오, 저 끝까지 왔다 갔다 하라고요?
응!
또 우, 거의 우주, 우주 끝까지 가 있는데?
응!
아니, 이거 어떻게 왔다 갔다 그래요, 이거. 왔다, 아!
어! 쟤 뭐야!
어! 어!
쟤 뭐야! 너 뭐야!
어! 너! 어! 어! 어!
뭐야, 이 저기서 내려오는 거 저거.
어! 어!
잠깐만!
어! 아! 아! 된 건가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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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너, 너 저기 가서, 어, 어?
네.
훈련, 나 사격 좀 보고 있어, 촉이나.
좀 당황하신 것 같은데, 우리 박사님?
아, 아니야. 이런 경우 많아. 괜찮아. 나는, 어, 어, 훌륭한 박사니까 당황하지 않았으니까 빨리 저기 가 있어, 나는.
아, 타, 사격? 오, 나 근데 사격 쳐, 사격당 쳐. 오, 아니, 쳐, 아니, 뭐, 총들이. 이거 뭐야? 와, 어마어마한데? 잠깐만, 총도, 와, 이게, 역시 이게 외계 생물체랑 싸우는 이런 공간이다 보니까 신기한 총들이 많네. 오, 리볼버. 이건 영화에서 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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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총 완전 잘, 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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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오, 좋았어. 이건 뭐야? Nether Blast? 이건 뭐야? 어? 아니, 무슨 아이언맨처럼. 우와! 이건 뭐지? Nuclear Death Ray? 이거는 지지는 것 같은데! 우후! 좋아. 야, 이거, 야, 이거 슈퍼히어로 할만하겠는데? 이거 딱 보니까는 수류탄을 던지는 유탄 발사기. 와, 멋져. 이건 뭐야? 이거, 이건 그냥 피스톨? 에이, 뭐야. 이건 별로네. 에이씨, 이거는 제자리에 냅두자. 이거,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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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거 뭐야? 이거 저격총이구만! 다! 아니, 이거 무슨, 아, 야, 이 정도 총이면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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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 무기면은 어, 외계 생물체고 뭐가 없겠네. 와, 씨, 이거 내가 이걸로 싸운단 말이지? 야, 그럼 뭐 이거 근력 훈련하고 저 점프력 훈련 왜 한 거야? 이거 뭐야? 뉴클리어? 아! 당하지 마. 당하지 마. 어이, 와, 정말 강력하네. 이거, 이거는 마찬가지로 뭐 저격총이랑 라이플이랑 섞어놓은 것 같고, 이거는 뭐 엠포, 이거는 뭐 서든어택에서 많이 봤지. 버리고, 이건 뭐야? 에? 어디 갔지? 엥? 어디 갔지? 에이, 모르겠다. 다음 거.
응, 응.
어, 박사님!
어, 어.
저 그,
아니, 어, 어,
예, 그, 저거 봤는데, 저 이런 총 같은 거 짝 어울려, 펄스, 와! 저 뭐, 저는 이런 거나, 아니면 뭐, 이런 골든 리볼버, 아니면은 뭐, 레이저 라이플, 테슬라 라이플, 오, 테슬라, 이런 거는 뭐 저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은데요?
어, 어, 어허, 어허. 오, 그렇구만, 그렇구만.
이거 보세요. 이거 얼마나 좋은 것들이 많아.
와우.
어?
아유, 아유, 여기 터, 터지는 거 다 썼네, 다 썼어. 어쩐지 멀리서 터진 소리 들리더라, 아주 그냥.
<laughs> 맞아요. 아, 뭐 이제 저한테 주실 무기는 뭡니까?
아.
뭐, 뭐, 네더 블래스트인가? 테슬라건인가? 어? 에, 에,
<laughs> 일로 와봐.
에이. 네?
<laughs>
에, 아! 에, 재밌탕. 왜요, 근데 이거?
네 거야, 이거 가져가. 가져가!
아니, 아까 뭐 네더 블래스트나 테슬라건 막 이런 거 있었는데.
아니, 그거 너무 비싸서 안 돼. 그거면 충분하지, 너한테는. 무슨, 어? 오늘 히어로 된 주제에? 뭐.
뭐? 이런 거, 그래, 이런 거 줘야죠!
안 돼, 이거 비싸서 안 돼. 그 정도면 충분해, 너한텐.
구 밀리미터, 구 밀리미터 피. 아, 자, 알았어요. 그러면 뭐 탄창이라도 줘봐요. 이걸로 싸울 수 있게.
야, 탄창 비싸 없어. 그냥 가, 그거. 그 총으로만 싸우면 된다니까? 왜?
아, 잘못 들어온 것 같아.
아니, 그걸로 이제 외계 생물체를 잡아오면 돼, 알겠지?
아, 아까 그러면 저기 또 외계 생물체 그 잡아오면 돼요?
어어, 그거면은 너한테 충분하고 과분하지.
아, 아, 오케이. 뭐 갔다 오겠습니다, 박사님.
어, 잘 가.
절대, 절대 도망가려고 한 게 아니고요.
음.
아이, 뭐 외계 생물체야.
그렇게 마지막 모습이었다.
이게 뭐 외계 생물체야. 이런데 마트 나갔다 와야지. 에이, 괜히 놀아주니까 어? 외계 생물체 히어로 이런 소리하고. 와!
아니, 외계 생물체가 진짜로 있었잖아! 아니, 잠깐만. 어이, 와, 엄청 크다. 자, 이거, 이거, 자, 아니, 내가, 내가 싸워서 이겨야 돼. 나 히어로니까. 에이, 근데 이거 구 밀리미터짜리를 어떡해. 이거 뭐, 총이라, 총 쏘면 뭐, 반응이라도 가려나? 에이씨. 에이, 모르겠다! 어. 그렇게 지구의 평화가 찾아왔다. 끝. 아니, 저 아닌데요?
이곳이 악의 무리가 있는 곳인가?
아, 네, 잘못 전화 거셨습니다.
좋아, 나를 찾는 자가 있구만. 음, 아,
<laughs> 돌았어요, 진짜. 아, 돌았냐고요. <laughs> 아, 떨어져 죽으면 어떡해.
다시 고고.